태어나 처음 보는 곰인형에게 호감을 느낀 다람쥐는 첫눈에 반한 곰인형에게 과감없이 진한 키스를 퍼붓는 모습이 카메라에 포착돼 보는 이들의 눈길을 끌어모으게 합니다. 영국 일간 데일리 메일에 따르면 과거 미국 콜로라도의 한 가정집에서 자신과 털 색깔 등이 닮은 곰인형에게 반한 다람쥐 사진이 소개된 적이 있습니다. 당시 공개된 사진 속 다람쥐는 북미산 얼룩 다람쥐 chipmunk라고 합니다. 곰인형을 본 다람쥐는 주위를 맴돌며 냄새를 맡는 등의 경계하는 모습을 보였죠. 긴장의 끈을 놓치지 않던 다람쥐는 호기심을 드러내며 자신과 몸 색깔이 닮은 곰인형을 보게 됩니다. 정원에 세워진 곰인형과 눈이 마주친 다람쥐는 호기심 때문이었을까요? 아니면 본능 때문이었을까? 곰인형에게 진한 입맞춤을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바로 다람쥐가 이를 제대로 낸 것. 이후 다람쥐는 곰인형을 실제 친구라도 되는 듯 따뜻하게 감싸 안으며 보는 이들을 훈훈하게 했다고 합니다. 특히 이 모든 모습은 사람끼리의 행동과 매우 유사해 마치 서로 사랑하는 연인의 모습을 보는 듯한 착각을 불러일으키기도 했습니다. 한편 당시 사진을 찍은 사진작가 베스티 시튼 베체시터는 다람쥐가 자신과 몸집과 생김새가 크게 다르지 않은 곰인형을 자기 친구로 인식한 것 같습니다라고 말했죠. 곰인형에게 과감없이 진한 키스를 퍼붓는 다람쥐, 이 시대의 진정한 로맨티스트임을 인증했네요. 저작권자 시 애니멀 플래닛 무단 전재 및 재배포 금지.